안녕하세요. 익두스 커뮤니티 매일을 말씀과 함께하는 생명의 삶 말씀 나눔입니다. 오늘 2023년 7월 5일 함께 말씀 나눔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스데반 집사님의 순교의 장면입니다. 사도행전 7장 51절부터 8장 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스데반은 과거에 이스라엘 지파들이 범했던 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상기시킵니다. 목이 곧은 백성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기보다 선지자들을 박해하였고 최후에는 의인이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못 박고 살인한 자가 되어버린 이스라엘의 모습, 그게 바로 목이 곧은 백성이었죠. 이 이스라엘의 죄에 대해서 강력하게 경고를 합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사람들의 마음에 큰 찔림이 일어나거든요. 문제는 앞선 베드로의 외침 가운데 이 찔림은 회개를 불러왔지만 목이 곧은 백성들은 이 찔림 가운데 분노하기 시작하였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사울의 앞에 옷을 벗어두고 스데반을 돌로 치기 시작합니다. 초대교회 첫 번째 순교자로서 스데반은 마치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듯 주님을 닮은 모습으로 생을 마감합니다. 자신을 치는 이들의 용서를 구하며 눈을 감았던 것이죠. 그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일을 조금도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외침은 오직 복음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복음은 이만한 가치를 가지고 선포되고 있나요? 우리의 입술에 이 복음에 가득 담겨서 전파되는 그러한 하루가 되기를 기도하며 바라봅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